오늘 나온 이 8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이 말씀의 내용은 솔로몬이 어떤 업적을 하나님 앞에 보였는지에 대해서 하나하나 그게 쓰여져 있는 것을 봅니다. 그래서 8장 원래 이제 읽은 거는 오늘 11절부터 16절이지만 1절부터 6절까지는 영토가 얼마큼 확장됐는지 그 당시 참 위아래 뭐 할 거 없이 가장 강대한 영토를 확장했고요. 그 다음 8장 7절부터 10절은 <clears throat> 과거에 그 가나안 땅이 그만큼 가나안 땅에 있는 백성들이 너무나 힘들어서 민수기에 나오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 때마다 네피림이다 해서 도저히 상대할 수 없다라고 얘기했던 그 가나안 땅의 백성들을 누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서 점령을 해가지고 이제는 솔로몬 때는 이 사람들이 노역에 동원될 정도로 그만큼 강성했다. 그러니까 과거에 그 점령을 한 것뿐만 아니라 그들을 통해서 건축할 정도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졌던 그런 의미를 7절부터 10절까지 이야기하고요. 그 다음에 11절부터 16절은 종교적으로 이런 일들을 했다, 이런 업적들을 보였고요. 그 다음에 17절, 18절에는 경제적으로 얼마큼 부강을 해줬는지 경제적 업적까지도 하나하나 열거되어진 걸 봅니다. 그래서 8장 1절부터는 정치, 경제, 뭐 종교 할 거 없이 하나님 안에서 위대한 솔로몬의 업적들, 그리고 솔로몬 때 이루어진 어마어마한 그 부, 이 모든 것들을 8장 1절부터 18절까지 하나씩 다 쓰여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. 근데 이 모든 것이 그냥 이루어졌을까? 이 말씀 8장 1절부터 18절까지 보면 이 업적들과 함께 쓰여져 있는 이 솔로몬의 믿음의 모습이 이 안에 다 담겨져 있는 걸 봅니다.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 솔로몬이 어떤 믿음의 모습 때문에 하나하나 다 이루어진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라는 것이죠. 솔로몬이 업적을 통해서 그가 어떤 믿음의 모습을 보였는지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보면 1절입니다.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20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라고 써 있어요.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떤 은혜를 받았냐면요, 이 20년 동안 건축하기를 마치고라는 거예요. 20년. 우리 성도님들 20년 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? 그냥 여기서 성도 이렇게 보니까 아, 20년 동안 열심히 건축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이 20년이라는 시간은 보통 시간이 아닙니다. 지금을 기준으로 해서 20년이면 2002년 월드컵 할 당시예요. 지금부터 20년 전에 2002년 월드컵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계속 건축을 했다는 거예요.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솔로몬이 이제 다윗으로부터 하나님의 성전의 약속을 받았잖아요. 다윗 아버지로부터. 그리고 준비되어진 거 가지고 건축을 하는데 20년 동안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습니까? 근데 10년이면 우리가 그러잖아요. 뭐 강산이 변할 정도로 많은 일들이 있을 텐데 이때 얼마나 많은 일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어진 일을 끝까지 했다는 것이죠. 하나님께서 주었습니다. 약속을 주셨습니다. 근데 20년이라는 그 기간 동안 매일매일 건축을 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하는 거예요? 그 여러 가지 풍파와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도 지치지 않고 끝까지 그 일을 완수했다는 거예요. 저는 이게 가장 어떻게 보면 솔로몬에게 있어서 가장 위대한 업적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거죠. 가장 큰 믿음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. 때로는 우리가 뭐 다윗이 아무리 준비를 했다 해도 이 백향목이요, 한쪽에 쌓아놓고 계속 쓰는 것도 아니고 그때그때 필요한 것이고 그때그때 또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필요합니까? 끝까지 사람들도 많이 필요하고 재료도 필요하고 이게 곡식도요. 이때는 뭐 저장 기술이 굉장히 좋은 것도 아니에요. 뭐 지금은 어디다가 뭐 창고에다 넣어서 몇 년 동안 보관하고 하지만 이게 또 몇 년만 지나면 음식도 다 썩잖아요. 풍년도 있을 때도 있고 또 어릴 때는 가난할 때도 있고 이 음식부터 모든 것들을 다 뭐 좋을 때도 있지만 때로는 어릴 때는 굉장히 다운될 때도 있잖아요. 우리 그럴 때마다 그것에 대해 아랑곳하지 않고 어떻게 했어요? 끝까지 하나님이 주어진 일을 완수했다는 것이죠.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길을 끝까지 20년 동안 완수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그 성전에 낙성식을 드렸다는 것이죠. 우리 삶 가운데서 얼마나 오늘 성도님도 많이 있습니까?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 일들, 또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약속의 길들, 얼마나 중간에 힘든 많은 역경들이 있어요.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이라면 오늘도 이 솔로몬의 믿음의 모습을 한번 잘 묵상하고 붙잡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간 그 솔로몬, 그래서 결국에 완성되어졌던 그 솔로몬의 모습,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오늘도 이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지치지 않고 기도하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13절에 보면 모세의 명령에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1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. 또 14절에 보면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라고 써있어요. 이 종교적인 이 업적 중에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핵심인데 여기서 보면 <clears throat> 어떤 말씀이 나오면요, 공통되어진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. 매일의 일과대로, 뒤에도 매일의 일과대로라는 말이 있어요. 이 매일의 일과대로라는 이 언어적인 측면, 그러니까 원어로 해석을 하면 매일마다 요구되는 대로, 매일 지켜져야 하는 대로, 그날에 있어서 그 해야 될 그 일대로 했다는 거예요. 저는 이게 굉장한 어떻게 보면 솔로몬의 믿음의 모습이라는 것이죠. 그가 그때그때 하루하루 하나님 앞에 주어진 그 일련의 절기가 있다면 그 절기마다 하나님께서 요구되어진 대로, 그러니까 모세의 명령, 뭐일까요? 모세의 명령은 옛날 그 십계명 그리고 레위기 율법을 받고 내려온 그 율법에 적혀진 대로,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매일매일 그것을 지키며 살았다는 거예요. 이게 솔로몬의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라는 것이죠.
우리가 솔로몬 하면 굉장히 뭐 말년에 가면 좀 여러 가지 이방 여인도 막 하고 하여튼 좋지 않은 모습도 있었지만, 중요한 것은 이 당시에 이 솔로몬이 가졌던 굉장히 위대한 믿음의 모습, 이 믿음의 모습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매일매일 그 삶 속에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을 행했다는 것이죠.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때그때 듣고 그것을 가지고 그냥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주어진 절기의 율법을 지켜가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했다는 것이죠. 그래서 그렇게 예배하고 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했던 것이 이때 믿음의 모습이었다는 겁니다. 우리도 우리 삶 속에 우리도 얼마나 많은 매일의 매일의 삶의 지혜가 우리 성도님들 필요하십니까? 우리가 나의 능력으로 살기에는 얼마나 많은 한계가 있는 삶들입니까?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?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주어진 그 말씀과 그 뜻을 듣고 오늘도 계속 그것을 바라보면서 사는 그 믿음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. 우리 어제 목사님께서 이제 그 유튜브에 보면 그 큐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. 이게 우리에게 또 목사님께서 이제 칼럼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. 이제 이게 한번 보셨으면 좋겠는데요. 안 보신 성도님들은 꼭 그 칼럼을 보셨으면 좋겠고요. 또 보신 성도님들은 주위에 계속 전파하면서 그 큐티의 말씀들을 계속 이렇게 보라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것이 또 무엇일까요? 매일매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내가 그것을 지켜 행하는 믿음의 길이라는 것이죠. 우리의 신앙의 일련의 신앙은 한순간에 막 up되고 다운되어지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. 신앙은 하나의 마라톤과 같이 길게 하나님의 그 하나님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가 끝까지 달려가야 되는 마라톤과 같은 매일매일 내 삶의 그 온전하게 변화되어지는 내 삶의 그 길인 거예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저런 속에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어요. 어제는 굉장히 열정적으로 신앙이 뜨거워지고 성령의 감동이 있다가도 한 달도 두 달도 되면 엄청나게 다운될 때도 있고, 이게 신앙의 굴곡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? 그때마다 우리에게 중요한 지혜를 받고 중요한 기준으로 삼아야 될 굉장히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듣고 그때그때 행하는 그 모습이야말로 내 매일 삶의 마라톤을 끝까지 갈 수 있는 중요한 그 핵심이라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의 삶의 <clears throat> 신앙 속에서는 이 말씀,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지는 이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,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. 그것이 솔로몬이 주어진 믿음의 모습이고 솔로몬은 그것을 매일매일 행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연초잖아요. 하루에 한 장씩이라도 말씀을 읽어가면서 큐티 하시는 거고, 또 하나님께서 주어지신 이 기도뿐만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기도하다가도 내 성령의 감동도 있지만 때로는 성령의 감동을 안 주시고 그냥 기도할 때도 있잖아요. 그러면 내가 오늘 어떤 말씀으로 살아야 될지 모르시잖아요. 그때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? 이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최고의 방법이 이 말씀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한 장씩 읽으면서 계속 나갈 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매일매일 우리가 샘솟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
꼭 기억하시는 우리 믿음의 모습 기억하시는 우리 성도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16절에 보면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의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까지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니라. 저는 이 말씀에 굉장히 큰 은혜를 받았는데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났다요. 결점, 퍼펙트, 완전 퍼펙트래요. 완전 완벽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모든 센치까지 완벽하게 모든 것을 행했다. 그러니까 이 외형적인 것뿐만 아니라 모든 내부적인 절차까지도 결점 없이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끝났다는 거예요. 저는 이게 대단한 믿음의 모습이란 것이죠. 모든 하나님에 있어서 결점 없이 했다. 완벽하게 하나님이 주어주신 그 약속의 길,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우리의 일들을 하나님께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? 이 솔로몬이요, 완벽하게 했대요. 완전하게 하나님 뜻대로 완벽하게 센치까지 정확하게 해가지고 이 성전을 졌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솔로몬이 이 성전을 짓고 업적을 쌓는 이 모든 경제적, 정치적, 종교적 속에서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는 아까처럼 끝까지 행했고 또 하나님의 매일매일 말씀을 들으면서 그대로 끝까지 행한 결점 없이 행한 믿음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솔로몬을 가장 위대한 그 부강의 영토의 확장의 경제의 확장의 왕으로 지금까지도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라는 것이죠. 솔로몬이 어떤 일이 있었냐면 11절에 보면 바로의 딸을 아내로 맞이했다고 써 있어요. 11절에 보면 오늘 읽었던 말씀에. 근데 이 바로의 딸이 누구냐면 그 당시 애굽의 딸입니다. 이 딸을 아내로 보낸다는 것, 그러니까 제 딸을 누군가의 아내로 보낸다는 것은 어떤 일이냐면요, 이게 만일에 이 당시 외교적으로 굉장히 중요해요. 이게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인데, 내 왕이 내 딸을 사위의 나라로 보낸다는 것은 그 사위의 나라를 굉장히 믿는 것뿐만 아니라 그 사위의 나라를 함부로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봐보세요. 제 딸을 보냈어요. 그러면 그 왕이 그 딸을 가지고 데리고 아내로 살다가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? 목숨을 담보로 요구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너 마음에 안 들면 네 딸 죽일 거야? 함부로 할 거야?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딸을 보낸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당시 애굽이라는 이 나라는 다른 나라의 여인들이 자기 나라로 왔지, 아내로 왔지, 자기의 딸들이 외부로 나간 적이 없는 나라예요. 왜 볼모로 보낼 필요 없이 강하니까. 근데 이 바로의 딸까지도 아내로 왔다는 것은 그만큼 솔로몬이 힘이 강했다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우신 거죠. 왜? 끝까지 행하고 매일마다 믿음으로 행하고 또 더군다나 완벽하게 하나님 앞에 뜻에 따라 행했던 왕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강한 힘을 주셨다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솔로몬이 강한 힘을 주셨을 때 여러 가지 말이 있어서 솔로몬이 바로의 딸도 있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11절에 보면 무엇이 써 있냐면요. 절대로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그곳에는 그 안에 궁을 만들지 않았다. 그 외의 곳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는 이 거룩한 곳에 더럽히지 않도록 그 외에 궁을 만들었다고 써 있어요. 이것이 무엇일까요? 하나님 앞에 조금이라도 흠점이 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정략적 결혼이지만 하나님 앞에 철저히 그 궁에 있는 이 언약궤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어긋난다면 안 된다라는 철저한 하나님의 믿음의 원칙을 그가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. 그 사실이라는 겁니다. 그만큼 솔로몬이 그만큼 하나님의 철저히 완벽하게 하나님 앞에 퍼펙트하게 그 일들을 하나하나 행한 믿음의 왕이었다는 사실이죠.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, 솔로몬이 그냥 부강되어진 것이 아닙니다. 우리가 솔로몬이 다윗이 뭐 엄청난 왕이니까 솔로몬이 혜택을 누렸다, 그것이 아니에요. 솔로몬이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 앞에 포기하지 않고 성전을 건축했고요. 또 여러 가지 역경 속에서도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매일매일 하나님 뜻에 따라 완벽하게 행했기 때문에 그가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. 우리도 우리 사실을 붙잡고 오늘 매일매일 주시는 그 말씀을 오늘도 붙잡길 축복 붙잡는 우리 성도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의 주어지신 이 속에서도 그래, 오늘 퍼펙트 이 단어를 기억하시면서 그래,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완전히 행하겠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됩니까? 하나님 도와주시고 성령의 감동을 함께 해주시고 역사에 주시옵소서, 힘 주시옵소서. 오늘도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